예, 드디어 야곱이 그의 식솔들을 이끌고 이제 라반을 떠납니다. 20년 동안 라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양떼를 먹이면서 그렇게 이제 일을 하다가 많은 재산을 모아서 드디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런 길입니다. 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1절, 2절에 보면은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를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야곱이 그들을 보면서 아, 이는 하나님의 군대구나 라고 말을 하고 바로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불렀습니다. 마하나임, 바로 하나님의 큰 무리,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뜻입니다. 야곱은 몰랐지만은 하나님의 군대는 처음부터 계속 야곱을 따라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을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대로 야곱이 고향에 돌아올 때까지 야곱과 계속 동행합니다. 그래서 이 라반의 마음을 먼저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서 라반의 마음을 또 정리해가지고 이 야곱에게는 해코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신 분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28장 15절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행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잠시 잠깐이라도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놓치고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그 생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리라, 너를 떠나지 아니라, 이 말씀은 바로 또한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좀 궁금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친구 중에도 한 명이 자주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진짜로 딱 한 번만 하나님을 만나면 진짜 내가 열심히 믿을 건데 내가 그렇게 수없이 기도를 해도 한 번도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더라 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의심되나 의심되는 거는 아니고 안 믿어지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성경에는 하나님의 천사가 자주 등장하는데 지금은 왜 그렇지 않느냐 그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구약 시대에는 성령이 임재하지를 않았습니다. 성령이 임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천사 또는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때그때 하나님이 필요하실 때 나타나가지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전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신약시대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어디에 계시느냐 하면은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 속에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뭐 천사가 나타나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말씀을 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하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야곱이 이제 떠나갑니다. 야곱이 야곱을 해치려고 했던 그 라반이 이제 돌아가고 경계선을 딱 그어가지고 절대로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지 마라, 이 말은 야곱은 이쪽으로만 안 가면은 이제 절대 라반으로부터 해코지 당하지 않습니다. 이쪽으로만, 고향 쪽으로만 가면 됩니다. 가면 되는데 또 야곱은 어떤 큰 위기에 봉착하게 되는 겁니다. 이 위험은 반드시 극복해야만 되는 이 위험입니다. 바로 무엇이냐면은 에서와의 만남입니다. 고향을 떠난 뒤로 한 번도 에서의 소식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 어머니는 에서가 화가 풀리면 바로 사람을 보내가지고 너를 고향으로 데리고 올게, 잠시만 좀 피해라 라고 하였는데 그 뒤로 아무 소식도 받지 못하고 20년 동안 외삼촌 라반 집에서 봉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이제 고향으로 가면서 사자를 보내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간다 그렇게 이제 그 에서가 형님인데 에서를 주라고 부릅니다. 주. 예. 자기는 누구대? 종. 예. 그러니까 주를 만나러 종이 간다. 그렇게 좀 전해라라고 해서 갔는데, 심부름꾼이 갔는데 가서 보니까 400명을 이끌고 오고 있다는 겁니다. 아이고야, 이게 라반하고는 비교 안 돼요. 라반은 그냥 외삼촌 할배는 조금 뭐 요즘 말로 개기면 되는데 형 에서는 어릴 때부터 봐왔지 않습니까? 사냥꾼이고 몸에 털도 많고 성격도 우락부락하고 자기하고는 이게 UFC 그 링 안에 들어가면 한 두세 번 피해 다니다가 한 대 맞으면 그대로 케어되는 그런 상태인데, 그런 형편인데, 이 머슴이 가지고 온 소식은 400명을 이끌고 왔다. 그럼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아, 나를 치기 위하여서 이렇게 지금 오는구나. 대책이 없는 게 대책이 없어요. 그래서 야곱은 또 야곱이 누굽니까? 이 대책을 세우는데, 이 야곱의 대책은 꾀입니다. 꾀. 야곱은 이 잔머리의 화신이잖아요. 그죠? 요즘 이야기로 잔대가리, 예. 잔대가리로 하나로 지금 이때까지 살아왔는데, 그래서 부르기를 32장 4절에서 5절에 에서한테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을 해라 이 말이에요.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다. 이 말은 자랑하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다 형님 드릴게요. 주님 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전하라라는 겁니다. 그만큼 에서가 두려웠어요. 사실 야곱은 20년 동안 있으면서 항상 마음속에 고향으로 돌아가야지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가 고향을 떠나온 이유가 뭡니까? 에서가 나를 죽이려고 하니까 피해서 지금 온 거니까 언젠가는 에서를 만나야 되고, 만나면 에서가 나를 죽이겠다라고 했는데 에서가 나를 안 죽이고 두 팔 벌리고 아이고 동생 인자 왔나, 펀도거지 왜 인자 왔노, 뭐 그런 말을 자기는 이제 듣고 싶은데 그게 안 된다. 자기가 했던 행적들, 팥죽을 팔아가지고 형한테 장자권을 쟁취했던 그런 생각들, 아버지를 속여가지고 목 팔에다가 염소털을 붙여가지고 너 누구냐라고 부를 때 아, 예, 저 에서입니다. 이렇게 거짓말로 해가 축복을 받아냈던 그 생각, 그 생각이 머릿속에 한시도 떠나지 않고 있었대요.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갈 때 에서가 400명을 이끌고 온다는 말을 들으니까 얼마나 떨렸는지 그냥 겁에 막 질려가지고 아이고 이거 죽었다. 그러니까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내게 굴복할 것이다. 이렇게 27장 29절에 아버지로부터 들은 이 말은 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바로 조금 전에 하나님의 군대 봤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마하나임이라고 이름까지 붙였는데 막상 야곱은 현실에 딱 맞닥자 하나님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32장 5절에 이렇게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다 이 말은 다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지금 이제 에서에게 어떻게 해서든 에서의 마음을 좀 누그러뜨리려고. 야곱은 사실 지금까지 하나님의 계시를 3번 받았습니다. 보시면은 28장에 보시면은 그죠? 야곱이 꿈을 꾸는데 땅에서부터 하늘에까지 연결된 그 사닥다리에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지키리라 보호하리라 라고 말씀을 주시. 그래서 그게 돌 베던 그 돌베개를 기둥으로 삼아가지고 그 땅 이름을 베델이라고 그렇게 했고, 또 31장에도 보면은 내 조상의 땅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을 또 받았고, 또 32장 1절 2절에도 또 하나님의 군대를 만났고, 어느 정도 하나님께서 워낙 야곱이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야 내가 너를 지금 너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믿음의 조상 그대로 너를 통하여서 지금 이 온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데 너 진짜 답답하네 하면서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신 거예요. 주셨는데도 금방 해놓고 딱 돌아서서 현실을 딱 보니까 하나님이 생각이 안 나더라 이럽니다. 그리고 또 라반에게도 하나님께서 나타나가지고 자기를 해치지 못하도록 했다는 말을 또 들었잖아요. 이렇게 세 번에 걸친, 크게 보면은 네 번에 걸친 그러한 계시를 받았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리를 이제 딱 나누는 거예요. 어떻게 나누느냐? 팀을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가지고 딱 보내다가 에서가 A팀하고 B팀하고 두 팀으로 나눠가지고 에서가 A팀으로 공격하면 B팀 다다다 도망가 버리면 된다. 만약 B로 공격하면은 A팀 도망가 버리면 된다. 그래서 반이라도 살자. 야곱은 이때 어느 팀에 있었느냐? A팀에도 없고 B팀에도 없고 혼자 딱 숨어가지고, 그게 야곱이 야곱. 못된 놈들 두목 중에 영화에 보면 두목 중에 좀 못된 두목들 있잖아요. 먼저 나가가지고 다 이제 싸우라 해가지고 이제 다 지치고 나면 그때서 자기가 나타나려고, 보통 그런 두목들이 나중에 깨지죠, 그죠? 야곱이 그런 마음을 딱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형을 주라고 부르고, 두 번째는 이렇게 무리를 또 나누고, 또 세 번째로는 그래도 안 되니까 드디어 이제 절박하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이제 뭐 붙잡을 것이 없으니까 드디어 기도를 하는데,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푸리라 하셨지 않습니까? 분명히 내한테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지 않습니까? 분명히. 지금 그 말씀을 붙잡고 이제 드디어 이제 따지듯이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 약점이 딱 한 게 있어요. 다른 약점 없고 딱 약점이 뭐냐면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우리하고 약속한 것은 절대로 어기지 못하시는 분이에요. 어기지 않으시는 분이 아니라 어기지 못하시는 분이시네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무조건 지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네요. 야곱은 이렇게 하나님의 약점을 딱 알고 있는 거예요. 언약은 반드시 이루신다라고 하는 그 약점을 붙잡고 기도를 했다. 이것이 그렇게 밉고 그렇게 얍삽하고 치사하고 하지만은 야곱이 가지고 있는 그 매력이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래도 안 되니까 하나님을 붙잡는 바로 이 저력이 있었다. 그리고 기도하기를 주님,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 더 내가 감당할 능력이 없습니다. 왜 그 많은 사람 중에 하필이면 나한테 그런 이 바다의 모래만큼 또 하늘의 별만큼 그렇게 많은 씨가 생기라고 왜 하필이면 나는 그냥 대충 살다가 대충 죽고 싶은데 나한테 그런 그 큰 사명을 주셨습니까? 그렇지만은 내가 이게 뭡니까? 또 지자랑하는 거예요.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여 지켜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재산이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안 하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 열심히 했습니다. 하나님이 안 도와주셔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인간의 이 야곱의 마음이나 우리 인간의 마음이나 똑같아요. 내 지팡이만 가지고 요단을 건넜는데 지금 두 떼나 이루었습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근데 내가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좀 건져 주십시오. 내가 그를 두려워하는 것은 형 에서가 와서 나하고 내 처자식들을 해칠까, 그게 지금 내가 겁이 나가 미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다 절박하게 기도하고, 기도했으면 이제 하나님 그 말씀을 딱 붙잡고 이제 딱 내가 기도했으니까 됐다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또 바로 그냥 세상적인 방법을 또 동원하는 거예요. 바로 그냥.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이제 딱 준비하는 거예요. 암염소가 200, 순염소가 20. 보면 암컷이 훨씬 많죠. 그죠? 암양이 200, 순양이 20. 왜 암컷은 많고 수컷은 적게요? 암컷은 새끼 놓게 하기 위해서 계속 나눴고 수컷은 잡아먹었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힘쓰고 똘똘한 놈만 놔놓고 약간 빌빌한 것들은 다 고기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그렇게 이제 딱 해가 나눠놓고, 그것도 또 한꺼번에 안 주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주면. 그게 좋은 음식점이 뭡니까? 먹어갖고 다 먹어갈 때쯤 또 좋은 음식 또 들어오고 또 들어가면, 아, 이 식당 괜찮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꺼번에 왕창 주는 것보다 조금씩 조금씩 주는, 이게 이제 야곱의 발상이에요. 야곱의 발상.
이렇게 세상적인 이제 발상을 하고 이제 선물을 줘가지고 첫 번째 선물을 받으면은 이제 내 죽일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좀 없어질 것 같고, 또 두 번째 또 선물을 받으면은 이제 내한테 좀 성질나고 화난 것이 좀 풀릴 것이고, 이제 또 세 번째 선물까지 이제 딱 받으면 아, 이제 얼어붙은 마음이 다 녹지 않겠는가. 이런 면에서는 야곱이 머리가 좋아요. 이런 면에서 딱 생각을 해가지고, 이것은 뭐냐, 에서를 존경해서가 아니고 내 살기 위해서, 내 목숨 살기 위해서, 마치 옛날에 약한 나라가 강대국으로부터 살아남기 위해서 하는 수 없이 조공을 바쳤던 것처럼 그렇게 이제 머리를 짰다 이거예요. 찬양 한 곡 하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 인해 감사, 주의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해처럼 높으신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사랑의 가정 일용할 양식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예, 그 목사님은 야곱이 이렇게 믿음도 없고 또 불신앙한다 이렇게 이제 비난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해놓고도 쓰는 방법은 영적인 방법, 하나님의 방법은 쓰지 않고 오로지 세상적인 방법만 쓰고 있느냐라고 이렇게 비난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이런 절박한 상황에 처해져 있을 때, 내가 이런 아주 절박한 상황에 처해져 있을 때 기도를 했는데 뭔가 그래도 나한테 밀려오고 있을 때 세상적인 방법을 쓸 수밖에 없는 이 현실. 그래서 야곱의 이 마음은 불신이라기보다는 믿음이 없는 것이라기보다는 믿음이 좀 적은 것이라고 보는 게 좀 맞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다라기보다 불신보다는 좀 신앙이 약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야곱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냐. 신앙하고 세상적인 계산하고 따로 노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이 본문을 읽어가다 보면은 야곱은 이렇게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야곱의 두려움, 이 인간적인 계획과 노력과 수고는 필요 없는 것들이지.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미 에서의 마음을 녹여 놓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에서는 야곱을 해칠 마음이 추호도 없는 상황인데 때릴 사람은 마음도 없는데 지 혼자 지금 맞을 준비를 하면서 대비하고 있었다라고 해요. 베드로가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걸 가지고 비난을 하고 있는, 성경에서 그걸 가지고 우리는 비난을 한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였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비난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설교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거센 풍랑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깨우면서 살려달라, 살려달라 이렇게 막 울부짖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예수님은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고 이제 꾸짖는 그런 장면이 나온다. 이렇게 믿음 약한 사람들은 기도하고도 돌아서서는 세상적인 방법을 찾아 헤매는 게 일수다. 일수.
앞에는 에서가 400명의 그 군사를 이끌고 달려오고 있고 뒤에는 또 라반이 넘어오면 너 죽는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도 갈 수 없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다. 제가 어떤 일을 처했느냐면은 이 벌금 이제 6만 원 당했는데 이 차가 안 가요. 이게 신호가 빨간불이었다가 파란불이 돼도 아예 차가 가지를 안 하더라고. 남포동 그 앞인데 그것도 이제 휴대폰 이거 고치러 휴대폰 이거를 빨리 휴대폰이 완전히 죽어버려가지고 언제 또 어떤 상황이 벌쳐가지고 뭐 연락이 올지 모르는 그런데 휴대폰이 완전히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이렇게 며칠 하더니 완전히 죽어갖고 아무리 눌러도 안 켜지는 거예요. 배터리를 바꿔도 안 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금이라도 빨리 가기 위해서 그렇게 있는데 앞에서 차가 이제 저쪽에는 차가 안 오니까 제가 이제 그 서비스 센터가 요쪽이거든요. 벌써 이제 지나가지고 저 가서 유턴해야 되는데 앞에 차가 한 대 탁 유턴해가 가더라고. 근데 아무 일이 없어요. 또 이제 그 다음에는 제 바로 앞에 차가 또 좀 있다가 또 유턴해가 가더라고요. 아, 이거는 제 속으로 아, 지금 이게 차가 워낙 막혀가지고 저게 무슨 일이 있거나 무슨 교통사고가 났거나 무슨 일이 있는가 보다. 그 저렇게 이제 급한 사람들 돌아가고 이제 다시 저렇게 가고 하면 되니까. 저도 이제 똑같이 이제 돌았어요. 3749, 3749 차 한쪽에 대세요. 그러는 거예요. 아, 속으로 지금 내 부르는 거 맞나? 딱 들으니까 내 차 부르는 거예요. 속으로 아니 앞에 차는 보내주고 왜 내 차는 <laughs> 내같이 교통신호 잘 지키고 내같이 진짜 노란불이면 바로 서고 내같이 이렇게 사람들 보고 저렇게 저 교통사고 그 위반 그 신호 위반하고 하는 사람을 안 좋게 말하고 하는 나에게 왜 그 경찰은 저렇게 시도 때도 없이 저렇게 삭삭하고 얍삽하게 하는 사람 놔놓고 내한테 그렇게 하느냐. 마치 꼭 함정에 걸린 것 같은 그런 굉장히 억울함이 있대. 하나님 생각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되지, 이렇게 돼요. 아, 내가 바보가 그 많은 사람 중에 내한테 그러냐? 이 봉으로 보이는 거 아이가? 어떻게 하면 말이야. 교통경찰까지 내를 봉으로 보고 있나? 뭐 이런 생각이 순간으로 나면서 또 뭘 어쩌게 하겠습니까? 만나가지고 이야기 다 했죠. 이렇게 이렇게 다 해가 다 보내주고 왜 내한테 그러냐? 교통경찰, 아, 말 안 해요. 거부하시겠습니까? 거부하시면 거부하신다고 내가 누르겠습니다. 거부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아시지 않습니까? 과중되고 처벌받고. 아, 한 번만. <laughs> 한 번만. 그건 안 됩니다.
에이, 끄십시오, 끄십시오. 이제 끄고. 그래도 쭉 하고 나오는데 뭐 주소하고 이름하고 뭐 전부 다 나오대요. 그냥 생년월일하고 쫙 다 나오대요. 그냥 누르니까 종이 쭉 나오는데, 그래 이제 빛나는 이 계급장 받아가지고 이제, 예, 가족한테, 예, 이제 아, 이 받았다라고 <laughs> 이렇게 이제 갔는데, 이렇게 이제 이 하나님 생각이 안 나고 세상적인 막 생각이 막 난다 이게. 이럴 때 저는 로마서 7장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로마서 7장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느냐면은, 자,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거예요. 아, 나는 착하게 살고 싶은데 왜 내 속에 악이 있느냐 이거예요. 내 속 사람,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정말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살고 싶은데 내 속에서 또 다른 어떤 법이 나와가지고 내 하나님을 원하는 이 법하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된 거냐? 내가 지금 구원 받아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요 구절을 두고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마음의 상태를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건 좀 비약입니다. 이건 보면은 그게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7장 앞에서부터 8장으로 넘어가는 데까지 보면은 이게 이해가 되어집니다. 아, 난 진짜 피곤한 사람이네. 내 몸에서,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시랴, 내어주시라. 아, 예수님밖에 없구나. 나로서는 도저히 안 되는구나. 그래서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그러나 육신으로는 아직까지 내가 이 세상에 있다 보니까 마귀의 그 속임수에 계속 넘어가고 있구나. 그러나 나의 영혼의 주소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완전히 해방시켰구나라고 하는 그 은혜를 지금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 사람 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이. 나는 착하게, 나는 정말 열심히 살고 싶은데 그게 안 된다. 집에 가면 내가 오늘 또 집에 가서면 성경 열심히 읽고 기도하고 이렇게 해야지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려고 이제 성경 좀 이제 보고 이렇게 하려고 인터넷을 켜면 거기서 다른 것 막 보게 되는 거예요. TV, 그 설교하는 TV 그것도 켜려고 딱 켰는데 또 다른 거 다 보고 나중에 시간 돼가 아, 안 되겠구나, 막 자야 되겠다. 뭐 이렇게 지금 되어지고 있는 이 안타까운 현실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온 이야기 하자 이라는 거예요. 그 야곱이 이러한 태도가 과연 잘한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이렇게 살아야 되느냐, 야곱처럼 이렇게 살아야 되느냐, 성경은 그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안타까워하고 슬퍼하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저기 태중대 가지 마라, 그런 이야기예요 지금.
시험에 들지 않게 우리는 계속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마음에는 원인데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현실은 계속 이런 일이 벌어지지만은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위기를 주시는가? 육신적인 이 꾀를, 야곱이 가지고 있는 이런 꾀를 깨뜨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위기를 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 적은 것을 한탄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그렇다고 믿음 적은 걸 가지고 불신앙할 필요는 없다. 참 믿음, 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는 저희들 되길 바랍니다.